초가스 하고 싶어. <laughs> 아, 초가스 하고 싶은데. 아니, 초가스 원딜 진짜 재밌어, 얘들아. 최근에 몇 번 했어. 많이 했어. <laughs> 좀 많이 했네. <laughs> 심지어 솔랭에서도 했어. 근데 이거 진짜 좀 좋아. 아, 초가스 하고 싶은데. 내 원딜 초가스 이 세상이 받아들이기엔 아직 좀 이른가? 히오스에 그거 있잖아.
한 10년 정도 이릅니다, 은행.
혼자서 3명 움직이는 거. 아, 럭스. 야, 럭스가 속박 맞추면 돼. 럭스가 속박을 맞추면 거기에 Q 쓰면 돼. 좋아. 근데 우리 너무 AP다. 그런 건 중요하지 않아. 베인이 알아서 하겠지. 상대탱 없어, 괜찮아. <laughs>
근데 이럴 거면 그냥 단독 가스 원딜베인 흐.
아니야. 야, 원딜 초가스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일단 top 초가스라고 생각을 해봐. 그러면 요즘에 top에 막 무서운 애들이 많이, 무서운 친구들이 초가스 할 거야. 예, 응애. I'm 초가스. 그리고 초가스는 무려 신화급 스킨이 있습니다, 여러분. 이거 신화급 스킨이야. 이거 스택 쌓을수록 완전 멋있게 바뀌어. 초가스 이거 스킨 징그럽다고? 아니야. 나 그런 적 없어. 아, 나 맞게 하지 마. 나 원딜이야. 오호. 난 왕자님이라고. 오, 요네잖아. <laughs> 잠깐만. top에 캐틀이 같네? 좀 곤란한걸? 근데 이거 초가스 원딜의 단점은 이거 선 2렙을 절대 못 찍어요. 무빙. 아이고. 아이고, 힐 써줬는데. 근데 이거는 못 피한 럭스의 잘못이 아닐까요? 이거 아직까진 괜찮습니다. 아이야. 아, 야, 저거 에반데? 으아, 오케이, 잡아주고. 띄워주고. 살고 싶어! <laughs> 살고 싶다고 말해. 럭스가 구하러 온다. 근데 나 마나 없거든요? 나 그냥 죽을래. 아, 아이고, 이게 점멸을 쓰네. 아, 까비. 아, 처형 그냥 당할 수 있었는데. 그래도 1kill 땄다. 이게 초가스 원딜이 초반 2렙을 절대로 못 찍더라고. 깡딜이 좋아가지고 딜교하면은 의외로 이길만함. 이거 할만한데? 딜을 넣어라. 딜을 넣어라, 친구야. 딜을 넣어! 딜을 넣어! 딜을 넣어! 오, 나이스! 오, 나이스가 아닌가? 아이고, 까비. 아니, 럭스가 딜을 안 넣었는데? 좀 빨리빨리 넣었으면은 잡았을지도? 오. 아, 평타 한 대 쳤으면 되는데. 뭐 누가 잡겠지 뭐. 나쁘지 않아, 나쁘지 않아. 요네라서 빡세다. 오히려 캐틀이면 괜찮을 것 같은데. 스페 올 거야?
트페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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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와야지. <laughs> 트페야, 개느려. 안 되겠다. 그냥 싸우지 말아야겠다. 6렙 되면 싸워야겠다 이거. 그리고 요네라서 빡세다. 우와, 예측 오지네. 됐다. 나이스. 오, 잠깐만. 오, 나이스. 근데 럭스가 학살 중이네? 왜지? 빨리빨리 밀고 가야겠다. 근데 이거 어쩔 수 없어. 저거 끌리면은 내가 <laughs> 근접이라 죽기가 좀 쉬워. 궁 있으니까 이제 교전 좀 할만할 것 같아. 아니야, 근데 이게 초가스가 궁을 미니언한테 쓸 필요가 없어. 어차피 그냥 무조건 교전용으로 쓰는 게 좋은 것 같아. AP 초가스는 덩치만 커지고 좋지 않아. 초가스 맞는 맛에 하는 거라고? <laughs> top 초가스 해 그러면. top 초가스 하면은 그 맛에 할 수 있어. 요네가 너무 변수야. bottom에 왜 요네 같은 게 오냐고 정말. 어? 오! 간다! 아이고 씨! 이거 좀 어떻게 안 되나? 아, 까비. 맞나? 아우 까비. 아우 까비 너무 아깝다. 아씨. 오, 잡나? 나이스! 오, 그나마 다행이네. 오, 더블 킬이네. 궁 쓸 일이 없어. 궁 그냥 먹자. <laughs> 궁을 결국엔 못 썼다. 그냥 먹읍시다. 이러면은 만년설이 나오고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야, 욕 먹는다 얘. 오, 잠깐만. 오, 이거 아닌데? <laughs> 아, 이거 Q 맞췄어야 되는데 Q를 못 맞췄어. 빼지 마. 호호. 와, 이거를! <laughs> 응애, 살려줘. <laughs> 살려줘. 하지마. 하지마. 오, 이거 뛰었어, 뛰었어, 뛰었어. 까비. 그래, 잡긴 하겠는데? 나이스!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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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내가 원한 건 이거야. 뭐야. 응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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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괜찮아. 내 덕분에 다 잡을 수 있어. 와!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내 덕분에 다 잡을 수 있었어. 아니, 근데 나 진짜 내가 뭔가를 하고 있으면은 우리 팀이 다 해줘. 해줘, 초가스. 박나나 TV. 됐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야. 맞췄고, 하고. 아, 내가 먹고 싶어. 깨물어. 오케이, 됐어. 아, 이거 잠깐만. <laughs> 잠깐만, 잠깐만. 하지마. 오케이. 괜찮, 괜찮. 안 아파, 안 아파. 제로 차단. 해주고, 해주고, 잡아. 오, 나이스. 아, 내가 서폿이잖아. <laughs> 내가 원딜인 거 맞냐? 뭔가 이상한데? 내가 원딜이 아닌 것 같아.
오, 여기 있는 거 알았어? 잡아! 먹어! 와, 이거 철갑궁 때문에! <laughs> 야, 씨, 이거 철갑궁 때문에 처형이 안 돼? 아니, 처형 피해 씹으면은 그냥 죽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아, 처형 판정이 아니라 그냥 고정 피해라서? 아, 그렇구나.
세상에 저런 똥챔을 봤나?
<laughs> 그러니까, 개똥침인데? 가자. 가자. 불쌍해. <laughs> 왜? 그럼 미리 띄워놓고 씹어. 하였지만 Q 뒤쪽에 오케이, 테로 차단. 나이스. 좋아 좋아 좋아. 한타 잘 되네. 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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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띄워주고. 오케이, 나이스고. 힐해주고. 띄워주고. 오, 저 없어졌고. 아이고, 마주쳐. 이거 계속 치고 있었어야 되는데. 아이고, 못 치겠다. 안 될 것 같다. 오케이. 얍. 뭐. 으에. 으에. 오케이, 나이스. <laughs> 아, 무빙아! 몸뚱이가 크니까 다 맞아! 아, 이게 문제야. 몸뚱이가 <laughs> 커가지고 무빙을 해도 맞아, 그냥. 나 탱커 아니야. 원딜이거든요. 기적. 기적. 한 입만 줘. 아, 이거 덩치 커가지고 밟는 거 아니야? 아이고, 씨! 아, 덩치 커가지고 못 지나가, 나 여기. 아야, 또 밟았어. 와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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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. 아우, 씨. 아우, 겁나 아파. 나 죽냐? 아우, 정말. 아우, 겁나 둔해가지고. 공이라도 깨물고 올걸. 간다. <laughs> 가고 있다. 뛰었다. 가고 있다. 깨물었다. <laughs> 오케이. 잡았지롱. 와, 나 10stack이다. 히히. 아, 너무 느려. 리액션 해드릴게요. 짝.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 아, <laughs> 왜 날 차? 야, 내가 꼴 보기 싫었던 거 아니야? 나만큼 덩치가 커도 차지나 궁금해서 차본 게 분명해. 예. 어? 테로 차단! 야! 냠냠! 오케이. <laughs> 좋아. 어허. 아, 왜 자꾸 날 발로 차냐고! <laughs> 심심해서 차는 거지. 안두인. 돌아갔다. 아야, 아이고, 또 밟았어. 아, 아파. 아파, 그만 때려. 어? 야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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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여기 어디야, 여기 어디야. 7. 어휴, 침묵. 아, 나이스. 좋아, 좋아. 아이고, 베인이 잘하네.
냠냠.
예. <laughs> 아우, 나이스. 좋아, 좋아, 좋아. 얍. 막 넣어놓고 띄우고 란두인 내가 맞아줄게. 나와! <laughs> 아, 개웃기네. 내가 맞아줬어, 투페야. 잘하는 거. 얘들아, 내가 왔어. 여기 어디야? 깨물고 침묵에 띄워. 아이고, 제가 떴네. 좋아, 좋아, 좋아. 우물을 걷는 초가스 보여드릴까요? <laughs> 우물을 걸어. 와, 진짜 오래 버틴다. 되게 오래 버티는데요? <laughs> 쟤도 당황해가지고 풀 쓰는 거 봐. 원래 6천 받았네. <clears throat> 즐겁다. 1단계 원딜 캐리 캐리옴. 박나나 TV. 역시 초반에 사리더니 그래 잘하네요. 와, 나 베인보다 잘 넣었어. 원딜 인정? 이러면 원딜이지. 자, 누가 나 줬다. 히히. 투패가 줬나? <laughs> 대신 죽어줬다고? 좋아, 재밌죠? 재밌다니까, 은근히. 재미만 있어. 이거 개같이 멸망하면 이제 팀원한테 욕먹기 딱 좋긴 해요. 재밌었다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아까 머리 썼더니 뭔가.